안녕하세요. 저는 망우청소년센터 방과후 아카데미에서 담임으로 근무하고 있는 김나연입니다. 서울시립 망우청소년센터는 2006년에 개관해서 현재 서울 YMCA에서 위탁 운영 중인 곳으로 꿈꾸고 배우고 놀고 망우로 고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교육문화와 생활체육 프로그램은 물론 상담이나 메이킹 프로그램을 포함한 꿈밭 방과후 아카데미 사업을 운영하고 있는 곳입니다. 제가 맨 처음에 망우청소년센터 방과후 아카데미 담임으로 근무하게 되면서 첫 수업을 들어갔을 때 아이들이 교실에 앉아서 선생님의 수업을 듣는 것에 굉장히 익숙해져 있는 모습을 보고, 이렇게 아이들이 앉아서 수업을 듣는 게 아니라 좀 더 PBL 활동을 통해서 청소년이 주체가 돼서 프로젝트나 수업들을 이끌어가면 좋겠다, 수업의 방향을 조금 바꿔나가고 싶다라는 의욕을 가지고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kywa형 PBL 프로젝트를 시작을 했을 때 플라스틱 프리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아이들이 환경 문제에 대해 관심이 많게 되는 것을 보고 제로마켓 프로젝트도 신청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고, 아이들이 PBL을 하면서 좀 더 적극적으로 수업에 임하거나 혹은 플라스틱 프리 프로젝트에서 나왔던 결과물을 교내 과학 발명대회에서 수상을 하는 것들을 보고 아이들이 다양한 방법으로 재능을 펼칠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 두 번째 프로젝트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이 제로마켓 프로젝트는 서랍장 속의 추억의 장난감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라는 도전 질문을 가지고 하게 된 프로젝트인데요. 제로마켓 프로젝트를 통해서 나도 환경보호가, 환경운동가가 되어서 다양한 방법으로 지구를 초록색 빛깔로 바꿔보자 라는 목표를 가지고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로마켓이라는 게 처음에는 뭔지 몰라서.
마켓은 알겠는데 거기에 왜 제로를 붙였지 하면서 좀 이해가 안 됐던 것 같아요.
마켓이 들어가면 일단 경제 <laughs> 쪽으로 갈 것 같아서.
맨 처음에 플라스틱 프리 프로젝트를 했을 때에는 제가 그냥 아예 아이들을 이끌어가는 역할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두 번째 제로마켓 프로젝트를 하다 보니까 그냥 방향만 제시해주는 이정표 같은 역할만 하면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이들이 너무 반대되는 방향으로 어긋나거나 아니면 방황하고 있을 때 제가 길잡이만 해주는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이 집에서 가져온 물건들을 통해서 바자회를 하고 쿠팡에 있는 물건들을 직접 인쇄물로 뽑아서 모의 화폐로 시장놀이를 하면서 가게와 기업의 역할을 조금 익혀나갔고, 현재 직면해 있는 환경 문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본 뒤에 서랍장 속에 잠들어 있던 물건들이 어떤 역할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았고, 중랑구 환경교육센터에 가서 직접 업사이클링에 대한 설명과 이런 체험 같은 것도 해본 뒤에는 업사이클링 물품을 만들어내고 바자회 물품 전시회나 물품 판매전을 하면서 수익을 기부하고 프로젝트를 마무리하게 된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아예 경제 쪽으로 선생님들이 저희에게 사회 공부를 시키시려나 보다. 내가 직접 기업을 만드는 건가? 아니면 내가 직접 물건을 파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업사이클링하고 무엇이 관련 있는지 또 궁금했어요.
당근마켓에 물건을 올렸는데 아무도 말을 안 걸어줘서 안 가져가서 그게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
큰일 났다.
망했다.
안 팔리니까 많이 걱정이 됐죠. 이제 친구들한테 잘 되는 걸 보여줘야지 더 자부심이나 행복을 가질 텐데 하나도 안 팔리니까 온몸에서 땀이 흘러내린 것 같아요.
캔 램프를 만들어서 1층의 식당에서 판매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주위 오는 사람들에게 환경에 도움되고 유용한 제품이다 라고 설명을 하면서 홍보를 좀 하고 진행해서 많이 팔려가지고 저한테 이런 흥미가 있구나 해서 저에 대해서 또 놀랐어요.
제로마켓 프로젝트를 할 때 아이들이 이미 환경오염에 대해 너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 알고 있었기 때문에 새로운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많았는데, 업사이클링할 재료들이 많고 아이들의 생각이 더해지니 그만큼 더 다양한 업사이클링 재료들과 함께 결과물이 나오게 되어서 아이들과 함께라면 어떤 걸 해도 성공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아이들이 좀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되는 계기에 저도 함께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집에 안 쓰는 물건도 생각보다 많았어서 좀 놀랐어요.
그냥 물건을 사가지고 막 뭐 퍼즐처럼 만들거나 레고처럼 만들고 파나 싶었는데 안 쓰는 물건들이나 쓰레기들을 갖고 가치 있는 물건으로 만들어서 판다고 생각하니까 되게 새로웠어요.
애초에 이런 게 지구나 환경을 지킬 수 있나라고 했는데 쓰레기를 새로운 물건을 만드니까 이걸로도 자연환경을 지킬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나름 재미있기도 하고 일단 어른이 되어서 이런 물건 같은 파는 기업에 들어가면 이런 느낌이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환경이 요즘 심각하다 보니까 모든 많은 기업들이 환경에 대한 생각을 갖고 환경에 좋고 소비자들에게도 유용한 제품 같은 걸 판매를 하는 그런 좋은 기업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아이들은 프로젝트를 하면서 발표를 더 잘하게 된다던가 집에서 온라인 수업으로 각자 수업을 듣는 게 익숙했던 학생들이 서로 이야기를 나누면서 배려하는 방법을 배우고 프로젝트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되는 변화들이 저는 조금 더 뜻깊었던 것 같습니다. 한국청소년활동진흥원 PBL 지원부에서 물품을 지원받아서 아이들이 활동하는 데 있어서 서로 칭찬카드를 주고받는다거나 본인들의 역할을 명확히 하는 데에는 도움이 되었던 것 같고요. 사실 플라스틱 프리 프로젝트 때는 코로나가 너무 심해서 저희끼리 하는 프로젝트였는데 이번 제로마켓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부터는 저희끼리만 하는 게 아니라 지역사회와 좀 더 협업해서 우리의 활동을 알릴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목표를 가졌는데, 첫 번째로는 저희 중랑구에 새로 생긴 중랑구 환경교육센터에 가서 아이들이 업사이클링에 대한 설명을 듣고 폐 플라스틱을 이용해서 업사이클링 화분 만들기 체험을 하면서 아이들이 업사이클링에 대한 이해도를 조금 높일 수 있었고요. 아이들이 만든 업사이클링 캔 램프는 저희 직원들이 주로 자주 가던 카페 사장님께서 흔쾌히 구매해 주시고 업사이클링 물품이라는 것을 카페에 전시하면서 알려주셔서 청소년들의 활동을 조금 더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 캔 조명을 만들면서 느꼈죠. 진짜 필요한지 생각을 해보고 사야 되는구나를.
집에서 이제 헌옷을 가져갈 때가 많았거든요. 그게 준비물이어가지고 진짜 너무 안 입던 옷들이 많았던 거예요. 그게 알고 보니까 제가 어릴 때 입었던 게 아니라 작년이고 그리고 올해 샀던 옷들이 많았던 거예요. 처음에 너무 놀라가지고 앞으로는 좀 줄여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만드는 것마다 전부 다 크기, 뭐 색깔, 용도가 다 달라지니까 나만의 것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공부를 하니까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아, 다른 애들은 집에 안 쓰는 물건이 많은데 우리 집에는 별로 없어서 우리 집이 물건을 많이 낭비하지 않는 집 같았어요.
지호가 많이 소비를 합리적으로 하니까 좀 부럽기도 하고 본을 받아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본인들이 만든 업사이클링 물품이 판매되고 그것을 통해 수익을 얻고 이것이 환경을 지키는 방법이라는 걸 알게 된 청소년들이 그 활동을 하기 전보다 훨씬 더 표정도 밝아지고 말수도 많아지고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였던 게 저에게는 정말 뜻깊은 기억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PBL 활동이 현재 많이 알려져 있진 않아서 대부분의 청소년 활동이나 방과 아카데미에서 하는 수업들이 교과 중심적으로 선생님이 이야기하는 것은 아이들이 앉아서 수업을 하는 형태로 좀 진행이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이렇게 PBL을 한 이후에 청소년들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수업에 참여하고 발표하고 하는 모습들을 보니 저는 이 PBL 활동이 청소년 활동이 나아가야 될 방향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정도로 생활 속에서 많은 쓰레기가 나온 것도 알았고, 예, 환경이랑 저희 소비 색깔이 공통된 문제잖아요. 제가 너무 많이 지출을 하면 안 입던 옷을 많이 사기 때문에 돈도 나가고 환경도 안 도와주고, 그런 점에서 좀 제 자신의 문제점을 알았던 것 같고, 두 번째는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를 배워가지고 앞으로도 실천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좋았던 것 같아요.
제로마켓 프로젝트를 하면은 그 환경 오염을 조금이라도 막을 수 있으니까 나중에 미래를 위해서는 꼭 필요한 활동이라고 추천해주고 싶어요.
이 프로젝트를 하면서 환경과 이 소비 색깔 이런 걸 배우면서 학교에서나 다른 곳에서 이런 걸 배우면 무조건 그냥 앉아가지고 수업으로만 배우는데 직접 해보고 그걸 또 팀원들이랑 같이 하나하나씩 재밌게 해결해갖고 다른 친구들도 저같이 한번 보람 있고 재밌는 일이니까 한 번 더 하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kywa형 PBL 모델을 공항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공항에는 다양한 항공기들이 이착륙하기도 하고 조종사들이 쉬어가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 kywa형 PBL을 하면서 아이들이 꿈을 이륙하는 공간이기도 하고 때로는 진로를 찾다가 힘이 들면 쉬어가는 프로젝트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